자, 이번엔 제가 여러분의 머릿속을 한번 해킹을 해가지고 머리를 아주 그냥 박살을 내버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laughs> 바로 이 초이스 카드를 이용해서 말이죠. 제가 보면 이렇게 카드 한 벌이 모두 그려져 있는 카드를 가지고 나왔습니다. 우리 관객분께서는 이 중에서 하나의 카드를 머릿속으로 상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드릴 테니까 한번 카메라에도 제가 볼 수 없게 해서 표시해 주세요. 됐나요? 네, 좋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이제 카드를 이제 한 장씩 보여드릴 건데, 이 카드는 전체 카드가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부분적으로만 있습니다. 자, 이 중에 상상하신 카드, 그 카드가 있는지 한번 확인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없어요.
없다고 하셨습니다. 내려놓을게요. 자, 이 카드 혹시 있나요?
있어요.
있어요. 네, 가져가시고요. 네, 자, 이 카드에 있나요?
있어요.
아, 있어요. 좋습니다. 네, 자, 여기에 있나요?
없어요.
없어요. 네. 여기 없어요.
없어요.
네, 좋습니다. 자, 이곳에는 없습니다.
없어요.
자, 이곳에는 있어요.
있어요.
네. 자, 이곳에는 좋습니다.
없어요.
자, 그러면 카드를 저처럼 이렇게 정리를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저를 주시고요. 네. 자, 지금부터 우리 관객분이 어떤 카드를 골랐는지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느낌이 왔습니다. 관객분께서 선택하신 카드는 검정색 스페이드 6입니다. 감사합니다.